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오늘은 어, 염통과 닭똥집 오십 개 먹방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염통이랑 뭐 이런 꼬치들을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없을까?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많이 사와봤는데요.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데미소다. 게다가 두 개. 아, 좋다. 오늘은 제가 준비한 거는 에어프라이기로 양념, 이렇게 에어프라이기로 양념을 했었고요. 그 다음 이거는 그냥 후라이팬으로 소금구이를 만들었습니다. 소금구이 그럼 한번 이번엔 양념구이. 와, 두 개 한꺼번에. 이렇게 입안 한가득 넣고 먹으니까 <laughs> 너무 맛있네요. 이게 맥주 안주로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꼬치들이 대부분 맥주랑 많이 먹죠. 근데 진짜로 맥주 한 캔 딱 하면 와, 진짜 최고일 것 같습니다.
저는 소금구이가 백 배 맛있는 것 같아요. 양념 소스를 제가 잘못 선택했나 봐요. 데리야끼 소스로 할걸. 여러분들, 이빨이 나갈 것 같습니다. 왜 뭐 분식집 같은 곳에서 세 개에 천 원, 포장마차에서 세 개에 천 원 이런 식으로 파는지 이제 알겠네요. 여러분, 이런 도전 절대 하지 마십시오. 다른 유튜버 분들은 이걸 어떻게 드신 거지? 어, 그러니까 이게 정말 맛있어요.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빨이 너무 아파요. 와, 여러분, 저는 건강을 중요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이 먹방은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양념 꼭 소금으로 해 드세요. 그리고 많이씩 먹지 마세요. 식으니까 너무 딱딱해요.